여러분 안녕하세요, 무잉슬로스입니다. 오늘은 조금 이제 한 달 정도 올린 지 한 달 정도 지났는데 당신이 몰랐을 수도 있는 드리사 정보 3탄입니다. 확실히 좀 앞에 좀 임팩트 있는 걸 가져가다 보니까 뒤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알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, 그래도 혹시 몰랐을 수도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3탄을 어떻게 추리고 추려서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통은 사실 맞지가 않아요. 이것 때문에 골이 안 들어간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그런 재밌는 요소는 넣지 않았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통과되는 모습이죠. 공 안에 물통이 쏙 들어가 있는 모습. 요것 때문에 골이 안 들어가는 일은 없다. 쏙 안 보이죠? 그러다가 이제 쏙, 슉, 쏙 통과하는 모습이다. 먼저 선수의 이름이 다른 곳에 표시되도록 해서 좀 뭔가 다른 게임처럼 느껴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그 방법은 이 게임에서 게임 설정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디스플레이에 가시고 선수 이름을 이렇게 레이더 아래, 원래는 머리 위인데 레이더 아래로 해주면 이렇게 체력도 밑에 뜨고 이름도 뜨고 이렇게 뭔가 조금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면은 뭔가 조금 색다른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약간 조금 색다르게 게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슝. 그리고 각종 컵대회라든지 리그 우승을 했을 당시에 트로피를 들게 되는데요. 그때 트로피를 드는 사람은 누구냐? 바로 주장입니다. 주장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기서 팀 관리로 들어와 주시고 여기 세 번째 역할을 눌러주시면 주장이 뜹니다. 여기서 주장을 여기서 왼쪽에서 끌어다 와서 놓으면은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? 그래서 이 주장이 각종 컵대회라든지 리그를 우승했을 때 트로피를 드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평소에 조금 애정하는 선수라든지 아끼는 선수, 팀 내에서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잘하는 선수다, 아니면 조금 팀의 중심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주장에 놓고 트로피를 들게끔 하면은 뭔가 좀 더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렇게 주장을 바꿔서 주장이 트로피를 들게끔 할 수 있다. 그리고 주장이 트로피를 든다는 점. 트래블의 마지막 관문 다이아몬드컵 시작. 네요, 트래블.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트로피를 한 번에 연속.
자, 그리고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이게 조금 오래전에 업데이트 된 거긴 한데 공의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공의 색상을 어떻게 바꾸냐면 게임 안에서 바꿀 수 있나? 게임 안에서는 바꿀 수는 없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여기 메인 화면에 오셔서 톱니바퀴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디스플레이로 가시고, 그러면 여기서 공 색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주황, 자동, 이걸 자동은 랜덤이겠죠? 그리고 흰색, 노랑, 주황, 흰색, 노랑, 주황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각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주황색입니다. 주황색은 이렇게 생겼고요. 다음에 하얀색은 이렇게 조금 반짝반짝 빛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지막 노란색은 이렇게 주황색의 색깔만 바뀐 거죠? 무늬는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의 색상이 있고 자유자재로 바뀔 수 있고, 또 뭐 다 세 가지 다 마음에 든다 싶으면은 자동으로 해서 랜덤으로 할 수 있다는 점. 자, 다음은 프리킥입니다. 프리킥 하면은 이 스프레이 같은 거, 이 선을 하얀색으로 쫙 그어주잖아요. 이게 드림리그 사커에서도 이렇게 그어주는데 이게 프리킥을 하고 나서도 남아 있습니다. 보시죠? 이렇게 선이 남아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그어져 있나 봅시다. 현재 보면은 이렇게 차는 곳이랑 벽 서는 곳이 그대로 남아있죠? 지금 한 35분쯤에 그어서 찾고 언제쯤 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보면은 아직도 남아있어요. 요것이 언제쯤 사라질까요? 근데 이게 전반전 종료 때문에 없어지겠는데 금방? 오, 뭔가 조금 희미해진 느낌? 그죠? 오, 사라졌다. 한 10분쯤? 여기 지금 사실은 뭐 실제 시간으로 10분이 안 됐겠지만 10분 정도 지나면 사라지네요.
Performance from a player who really is in fine form.
자, 이제 곧 이 게임이 끝날 건데 선수들이 그 들어가는 곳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들어가는 곳 사실 막혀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? 그 막혀 있다는 것을 알아볼 것이고, 자, 이렇게 선수들이 들어가잖아요. 사실은 저곳이 막혀 있다라는 거, 실제로 막혀 있다라는 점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볼을 넣어보면, 오! 보셨죠? 튕겨져 나옵니다. 여기다가 선수들이 들어가는 곳인데 어느 부분부터 갑자기 땡 튕겨나와요. 땡.
땡. 사실은 거칠애였다. 들어갈 수가 없다. 사실은 무언가의 결계에 막혀있다. 땡. 사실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. 공은 들어갈 수 없나 봅니다. 선수만 들어갈 수 있는 땡 곳이었다. 그 다음은 바로 선수들 이 벤치에 앉아있는 것처럼 벤치에 위치해 있는 것처럼 나오는데 사실은 벤치에 아무도 없죠. 이렇게 보면 선수들이 움직이고 있잖아요. 벤치에서. 근데 보면 아무도 없어요. 자, 두 번째 관문은 글로벌 챌린지컵 결승. 한 번에 트로피를 4개를,
So, the referee gets this match underway. Both teams.
그리고 프리킥 찰 때 A를 누르면 점프가 됩니다. 보시죠. 찰 때 A 하면 차 점프하는 거 보셨죠? A 하면 프리킥 찰 때 A를 누르면 점프할 수 있다. 근데 A 누르지 않아도 점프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점프를 하면 좋은 거니까 A는 꼭 눌러주세요.